부자가 되려면 부자를 곁에 가까이 두라고 말합니다. 이 말의 의미는 부자들이 하는 행동과 말을 곁에서 지켜보고 그들이 하는 것처럼 행동하고 말하면 그들처럼 부자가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과연 부자들은 어떤 행동과 말을 하는 것일까요? 우리가 부자들과 교류할 기회가 많지 않다면 부자들이 했던 행동을 전해주는 사람의 말을 들어보아도 좋을 것입니다. 부자가 되기 위해 하는 행동과 말은 많습니다. 하지만 진짜 곁에서 지켜봐야만 알 수 있는 아주 비밀스러운 행동이 있다고 합니다. 그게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부자들은 무의식을 조종하는 것을 즐겨합니다. 무의식이야 말로 사람의 행동을 이끌어내는 원천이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이성적으로 생각한들 무의식의 조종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부자들 역시 사람입니다. 사람은 늘 두려움과 걱정을 갖게 됩니다. 부정적인 결과를 미리 생각해서 미래를 대비하려는 습성을 가졌습니다. 이 부정적인 결과를 그리는 생각은 실제로 그런 결과를 만들어낸다고 부자들은 믿습니다. 그래서 의식과 무의식에 자신들이 거대한 부를 거머쥘 것이고 반드시 성공한다는 생각의 씨앗을 뿌립니다. 하지만 사람이 어떻게 무의식을 자신의 의지대로 바꿀 수 있을까요? 이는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아주 천천히 무의식에 자신의 의지를 심는 행동을 합니다. 아마 이 행동을 하리라고는 일반 사람들은 미처 몰랐을 것입니다. 무의식을 바꾸는 방법은 이미 오래전부터 내려오고 있었습니다. 아주 비밀스러운 비법인지 모든 사람들에게 그 방법이 전해지지는 않았습니다. 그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원하는 미래를 노트에 적고 소리내어 읽기. 이게 무슨 비법이냐고 반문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입니다. 많은 성공학을 가르치는 사람들과 실제 성공의 자리에 오른 사람들은 이 방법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성공학의 아버지 나폴레온 힐도 성공의 방법으로 목표를 적고 매일 소리내어 읽는 것이 비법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존 아사라프, 브라이언 트레이시, 메이웨더도 그렇게 말합니다. 정말 많은 성공한 사람들이 목표를 구체적으로 적는 것부터 시작이라고 말합니다. 그 목표를 소리내어 읽다 보면 우리의 무의식이 그 목표를 진실로 믿기 시작하고 그 진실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 쉬지 않고 방법을 고안해낸다고 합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포스트잇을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많은 성공한 사업가, 연예인들이 자신의 목표를 포스트잇에 적고 그것을 눈에 보이는 곳마다 붙이고 삽니다. 눈에 보이는 곳마다 자신이 얻고 싶은 모습을 기억하고 상기시키게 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화장실 거울에, 화장대 거울에, 침대 옆에, 모니터 아래 그것들을 붙이고 무의식적으로 그 목표들을 보게 만듭니다. 이런 방법으로 자신의 무의식에 자신의 목표를 심어나갑니다. 성공한 사람, 부자들이 그 방법으로 그렇게 됐다면 우리도 따라하지 않을 이유는 없지 않을까요? 돈이 드는 것도 아니고 엄청난 기술을 요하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의 무의식을 성공과 풍요로움 속에 놓이게 하기 위해 지금 바로 목표를 적고 그것을 할 수 있는 한 아주 자주 들여다보게 만들어 보세요. 언젠가 우리도 그들처럼 성공과 부를 거머쥐게 될지도 모릅니다.